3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오늘 또 귀한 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 은혜 주시고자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피곤한 몸이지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하나님의 또 은혜요 또 계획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또 새롭게 하시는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전에 한 교회의 어떤 당돌한 아주 똑똑한 이제 꼬마를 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아이는 교회에서도 아주 유명한 똑똑이었습니다. <laughs> 말을 참 잘하는 아이였는데 이 여자아이가 한 번은 교회 로비에 이렇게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밖에서 이제 처음 보는 사람이 이제 교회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탁 들어오자마자 그 아저씨에게 탁 묻는 거예요. 아저씨 누구세요? 여기 우리 교회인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그 아저씨가 당황이 돼가지고 머뭇머뭇 하시더니 이 아이한테 화장실이 좀 가고 싶어서 <laughs> 그랬더니 이 아이가 화장실 저기 있으니까 쓰세요 하고 얘기를 하니까 그 아저씨가 얼떨결에 고마워 <laughs> 하고는 들어가서 화장실을 쓰고 이제 가시는 모습을 제가 그 로비에 <laughs> 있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 아이는 이 교회를 내 교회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 교회에 대한 주인의식이 이 아이에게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집에 있는 아이들도 사실 이 집이 내 집이다라고 생각하면 내 집에 누군가가 함부로 들어오면 아저씨 누구세요? 여기 우리 집인데 왜 오셨어요? 이렇게 당당하게 물을 수가 있죠. 그러면 함부로 들어왔든 실수로 들어왔든 그 사람은 이 아이의 그 주인됨에 대해, 이 아이가 어린아이, 비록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이 아이의 주인됨 때문에 한 발 물러서게 될 겁니다. 그 교회에 찾아오신 그분도 어쩌면 당연하게 교회라고 하는 곳, 또 이 교회 화장실을 열려 있으니까 함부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왔겠지만, 이 아이가 이 교회가 내 교회됨을 이야기하는 순간, 이 어른은 이 아이에게 비록 작은 아이지만 아이에게 허락을 받고자 하고 또 그 시설을 사용한 것에 대하여 이 아이에게 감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주인됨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내가 비록 어리고 약하다 할지라도 내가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에 소유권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활용하고 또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성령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면 성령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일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권리를 가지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소유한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의 권세는 성령 안에서 행하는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권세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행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덧입혀 주심으로 때로는 우리가 용서하는 자를 용서해 주기까지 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옛날에 여러분 순복음 교회에서 성령을 이제 받아야 한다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받아야 한다고 하고 그 성령의 임재의 증거로, 그리고 성령이 임재하신 구원받은 자로서의 증거로 방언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방언을 가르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특정한 단어를 반복시키면서 일부러 방언을 하게 하고, 그렇게 학습된 방언, 어떤 진짜 방언이 아니겠죠. 어떤 외적인 학습된 형태로 말을 하면 비로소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확신하게 되는, 사실 그것이 확신인지 착각인지 알 수 없는 이 그 믿음의 외적인 모습에 뭐랄까요, 사로잡히게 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그런 약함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은 그런 것이 아니죠. 성령은 어떤 외적인 형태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임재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바뀌는 것입니다. 죄악에서 영원한 죽음의 자녀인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백성으로 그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존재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완전한 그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변화가 일어났을 때 겉으로 볼 때는 큰 변화가 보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 이 초대교회에 성령이 그들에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임하였습니다. 성령의 모양이 있었죠. 어떤 능력으로 어떤 모양으로 임하였습니까? 이 불의 혀와 같은 모습으로 임하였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는 어떤 외적인 모양이 있고 성령 충만의 역사는 어떤 외적인 능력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잘못 생각하게 되었어요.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존재를 바꾸어 놓는 것이지 무조건적으로 외적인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지면 자연스럽게 겉사람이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행동이 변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성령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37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마신다라는 것, 이게 뭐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어떻게 배에서, 여러분 배에서 흘러나오는 것은 더러운 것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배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도대체 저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39절을 보시면 이것에 대한 설명이 있죠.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때 사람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예수께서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하시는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직 떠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오시지 않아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아직 계시지 않아서 그들이 알지 못하다. 여러분, 성령이 이 땅 가운데 모든 인류에게 아주 강렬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어요. 그것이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역사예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하여서 성령이 강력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성령이 예수님이 떠나가신 후에 우리 가운데 보혜사로서 역사하시게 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그들에게 아주 강력한 인상으로 보여주시기 위해 그 일이 일어났지만 지금도 그 일이 늘 일어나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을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을 받은 그들은 여전히 무엇으로 쟁론하냐면 40절부터 쭉 이어지는 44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출신을 가지고 아직도 쟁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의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든 뭐가 피가 흘러나오든 뭐 그런 건 상관이 없고, 저 사람이 어디서 태어났는가, 저 사람이 어디서 왔는가를 가지고 저 사람이 그리스도냐 아니냐를 아직도 쟁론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 믿음의 증거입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이렇게 외적인 것에 현혹될 수밖에 없고 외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많은 일들 속에서 외적인 응답과 어떤 외적인 충만과 어떤 외적인 성취 앞에 하나님의 역사의 잣대를 들이댑니다.
내 안에 내가 뭔가 간절히 기도하고 또 내가 뭔가 간절히 노력하고 내가 뭔가 간절히 애를 썼던 그 모든 시간들 혹은 헌신의 크기들, 여러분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아니니 성령께서 역사하시니 아니니를 판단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실을 엄중한 마음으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 믿음의 증거입니다. 내가 성령 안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면, 성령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 속에서 우리의 가치와 또 우리의 어떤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는 겁니다. 나의 가치가 달라지고 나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면, 여러분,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떤 외적 변화나 어떤 외적인 충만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꾸준히 걸어가는 그 걸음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맛보고 저 천국을 이 땅에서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육체의 소욕은요, 성령을 거스르고요, 이 육체의 소욕과 또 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거스를 때, 이 일이 일어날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지 못하도록, 이 육체의 소욕이 성령의 하시는 일들을 훼방하거나 거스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삶이 온전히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도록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의 완전한 지배를 뜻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그 모든 것을 완전히 지배하는 것, 성령께서 지배하시는 것이 성령의 충만인 것입니다. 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역사가 충돌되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성령께 내어드릴 때 진정으로 내가 내 몸의 주인이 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정복자가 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처음 이 아이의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사탄 마귀가 우리를 향하여 공격하고 우리의 이 영적 소유권을 그 사탄 마귀가 주장할 때 그 사탄 마귀를 향하여서 사탄아 물러가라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여러분, 내가 아무리 믿음의 연륜이 적다 할지라도, 짧다 할지라도, 내 믿음의 크기가 작다 할지라도 성령이 나를 지배하면 우리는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옛날에 여러분 축기 사역하는 거 많이 보셨죠? 옛날에는 참 귀신 들린 사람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나 봅니다. 여러분, 사탄아 물러가라. 그건 뭐 능력 있는 목사님이 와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성령이 온전히 지배하는 사람, 성령 충만함을 누리는 사람, 그 성령의 강수의 기쁨과 감격 속에 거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선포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 선포하십니까? 나를 고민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나를 시험 들게 하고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고 나를 세상 소욕에 사로잡히게 하는 사탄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여러분, 선포하셔야 돼요. 그거는 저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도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어떨 때 하셔야 되는 줄 아십니까? 성령 충만하셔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시면 귀신도 쫓아낼 수 있고 저 산을 들어 옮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은 예수 믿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를 믿는 자는, 38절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 줄 아십니까? 적절한 비유는 아니겠지만 여러분, 쓰나미 같은 그 강력한 힘이 물에 있습니다. 여러분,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때 모든 더러운 것들을 쓸어버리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모든 영광을 취하실 때, 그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날 때 악한 사탄 마귀가 물러갔습니다. 모든 죄악의 권세가 떠나갔습니다. 누구에게서요? 저와 여러분에게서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심으로 여러분, 그 생수의 강이 그저 찰랑찰랑 흘러넘친 것이 아니라 생수의 강이 모든 죄악을 밀어 덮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이 다 사라졌습니다. 말갛게 씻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 증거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안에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몰아냅니다. 내가 제대로 된 주인이 되지 못하면, 성령을 내 안에 온전히 모시지 못해서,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내가 제대로 된 주인이 되지 못하면 육체의 소욕에 이리저리 휘둘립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 대적하게 내버려두는 겁니다. 싸움을 붙여놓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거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참 주인이 되십시오. 이 말씀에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목사님 뭘 하시냐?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할 때 예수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가고 성령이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갈 때 우리는 진짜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탄을 향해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면 사탄은 저 대문 밖으로 밀려나갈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의 하시는 일을 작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리석게 예수님의 출신지 가지고 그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에 언제까지 언제까지 논쟁하고 있고 언제까지 우리의 믿음의 길을 또 믿음의 시야를 빼앗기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 다 부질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성령 충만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지배하심으로 사탄의 어떤 권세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그 성령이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확신 속에 거하며 여러분의 삶에 사탄의 공격과 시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세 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성령 충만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약함을 고백한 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지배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여러분의 그 삶을 성령께서 온전히 지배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성령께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 충만함으로 여러분을 온전히 이끌어 나아가실 때 여러분의 삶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여러분의 입술로 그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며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성령 충만함과 그리고 성령 충만을 통한 이 땅 가운데서의 승리하는 삶 내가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